함수 fx, gx가 가와 나라는 조건을 만족할 때 우리가 원하는 건 y는 gx 위의 점 이, 에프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래. 항상 접선의 방정식은 결국은 선생님이 두 가지를 알아야 되면서 첫 번째가 접점이야. 접점 이, 지이라는 값과 기울기 f prime 이가 아니지. 자, 첫 번째는 접점 이, 지이와 두 번째 기울기 g prime 이라는 애를 구하면 되는 거야. 이게 목적이야, 우린. 그치? 자, 그러면 가라는 조건에서는 누구를 구할 수 있을까? gx는 x의 세제곱 fx 마이너스 칠이라는 요 식이 있는 거고, 자, 나라는 애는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fx 마이너스 gx는 이라고 되어 있지. 맞아요. 자, 그럼 나라는 조건 먼저 분모가 이를 집어넣으면 영이니까 분자도 뭐가 돼야 되겠다. 이를 집어넣었을 때 영. 그럼 결국 에프이 마이너스 지이라는 값이 결국은 뭐가 된다? 영이 된다는 거야. 즉 에프이와 지이가 어떻다? 같다라는 조건을 얻어낼 수 있지. 맞아요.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 x에다가 이를 대입해보면 지이는 팔 에프이 마이너스 칠. 자, 넘어오면 칠은 팔 에프이 마이너스 지이인데 에프이와 지이가 같기 때문에 결국 칠은 칠 에프이라고 해도 되나? 왜? 에프이가, 아니, 지이가 에프이하고 어떻기 때문에? 같기 때문에. 결국 에프이라는 값은 지이라는 값은 둘 다 얼마다? 일이다. 오, 그럼 벌써 이거 하나 해결했네. 이, 일이라는 거고요. 자, 두 번째 영분의 영꼴, 영분의 영꼴의 극한은 이제 뭘로 받아들이자? 미분계수로 받아들이자. 자, limit x가 이로 갈 때 여기에 필요한 애는 fx 마이너스 에프이가 필요할 테고요. 그러면 다시 한번 없는 플러스 에프이 그리고 원래 있던 마이너스 지엑스라는 애를 할 건데, 어차피 위의 식에서 에프이와 지이가 어떻기 때문에? 같기 때문에 누구 대신에? 에프이 대신에 플러스 에프이 대신에 지이라고 해줘도 되겠지. 그렇다면 limit x가 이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fx 마이너스 에프이, 그럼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gx 마이너스 지이가 될 거고, 이 극한에 의해서 얘는 f prime 이 마이너스 g prime 이라는 값이 결국은 얼마가 된다? 이가 된다라는 조건을 하나를 더 얻어낼 수 있다는 얘기야. 혹은 여기서 바로 모의 사용해줘도, 로피탈 사용해줘도 훨씬 더 빠르겠지. limit x가 이로 갈 때 일분의 f prime x 마이너스 g prime x는 이기 때문에 바로 f prime 이 마이너스 g prime 이가 이라는 것도 얻어낼 수 있는 거야. 이제 두 번째 양변을 x에 관해서 미분하면 g prime x는 얘는 무슨 미분? 그렇지, 곱의 미분 삼 x의 제곱 곱하기 fx 더하기 x의 세제곱 곱하기 f prime x가 될 거고, 다시 한번 뭘 집어넣는다? 그렇지, 내가 원하는 g prime 이, 이를 대입하는 거야. 그러면 십이 에프 이 더하기 팔 f prime 이가 되겠죠. 자, 앞에서 구했던 에프 이가 일이기 때문에 g prime 이는 십이 더하기 팔 곱하기 f prime 이고요. 내가 원하는 건 f prime 이가 아니라 g prime 이니까 f prime 이 대신에 이 플러스 g prime 이라는 걸 대입합시다. 그래서 g prime 이는 십이 더하기 팔에 이 플러스 g prime 이가 될 거고요. 결국은 g prime이 팔 g prime 이니까 칠 g prime 이는 십육과 십이를 더해주는 거니까 얼마입니까? 이 팔에 십육, 이십팔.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팔. 그래서 g prime 이는 마이너스 사. 자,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기울기와 접점이 주어진, 즉 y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사에 x 마이너스 이라고 문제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이해갑니까?